뉴비에게 필요한 캐릭터는 뭘까? 티바트 생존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음식들. 솔직히 별로 필요 없다. 튼튼한 실드와 적 내성 감소 바위신 종려. 솔직히 별로 필요 없다. 있으면 가끔 환상극 나선에서 쓰이는 정도다. 하지만 실드 방어력 하나는 일품이다. 나타 이전의 무적의 픽률을 보여준 나행시 조합, 대체 캐릭터들 추가 중이다. 먼저 키우긴 아쉽다. 하지만 세팅 난이도가 쉽고 강력함이 큰 장점이다. 가장 큰 단점은 필드 이동이 너무 답답하다. 이동 스태미너 감소 버프와 몸몰이 내성 감소 속성 피징 버프와 이 버전 초반부터 살아남은 전설의 십사 기 캐릭터 나이덴 일태도 마갔다 도르. 카즈하의 범용성과 성능은 확실히 좋은 캐릭터가 맞다. 하지만 이 또한 대체 캐릭터가 있다. 이 계정은 삼 년차 가까워지는 부계정이다. 공월 과금은 매번 하고 있고 초회의 경우 두 번 정도 큰 금액만 구매했다. 깡트럭 과금은 일절 하지 않았다. 기행의 경우 지금까지 열한 번 정도 구매했다. 나선과 환상극은 문제없지만 제압전은 극한 클리어했다. 보상 쌀먹은 충분하다고 생각한다. 참고로 지금까지 레진 충전은 하지 않았고 원석은 뽑기에만 사용했다. 뉴비는 캐릭터 종류를 늘려야 한다. 나선 비경과 환상극 그리고 제압전까지 보상을 얻으려면 상황에 맞는 캐릭터들이 많아야 편하고 좋다. 그리고 여유가 조금 있을 때 무기 뽑기를 해서 세팅을 맞춰가면 된다. 즐기는 방식은 개인마다 다르니까 보상에 욕심 없이 천천히 스토리 보면서 플레이해도 상관없다. 본론을 말하자면 차스카는 뉴비가 뽑기 괜찮은 캐릭터라고 생각한다. 캐릭터 성능도 좋고 현재 티어표도 상당히 높다. 차스카와 말라니 티어는 다음과 같다. 차스카를 뽑는다면 가장 좋은 이유 중 하나는 광석런이 엄청 편해진다. 그리고 탐사에 있어서 신이다. 본 계정도 차스카 마비카 조합으로 광석을 모으고 있다. 이유는 단순하다. 광석이 겁나 많이 필요하니까. 이전에는 월 보상 콘텐츠가 쉬운 편이었다. 하지만 인플레에 맞춰서 난이도가 조금씩 높아졌고 캐릭터 세팅의 변화도 생겼다. 가장 큰 부분은 페보니우스 무기 시리즈 사용이 늘었다. 같은 종류의 무기 사용 캐릭터가 한두 캐릭터가 아니다. 본계정의 경우 페보창 다섯 자루 풀재련 풀강해줬다. 사성 무기 주제에 이제 다양한 캐릭터의 전무로 자리 잡았다랄까. 그리고 무기 강화 광석이 엄청 많이 들어간다.
재료만 있다면 하루에 마흔 개까지 다른 재화 소모 없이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재료 광석이 백육십 개 들어간다. 하루 이틀 광석을 얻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편하게 즐기고 싶다면 현재 차스카 만한 게 없다랄까. 대체 캐릭터가 있다곤 하지만 범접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마비카로 산 정상에 못 올라간다. 하지만 명함 차스카의 경우 산을 넘을 수 있다. 폰타인 광석런에 엄청 효율적이었다. 캐릭터 복각 뽑기 기준에서 개인적인 추천은 차스카 쪽이다. 사성 캐릭터 범용성이 말라니와 안 어울린다. 말라니가 최애인 경우는 둘 다 뽑아라. 냉정하지만 과금이 어려운 경우는 알아서 하는 거다. 무기의 경우 사성, 오성 전부 엄청 좋다고 생각한다. 이번 픽업에 최소한 이파라도 있어야 탐사 파티 구실을 한다. 하지만 차스카 반토막 수준 이동 성능이다.
風向きに気をつけろ。カココ진정해。
다양한 맵의 광물을 획득하려면 차스카 없이는 엄청 고생이다. 심지어 레진 소모 일 퀘도 최적화되어 있다. 차스카는 웬만한 지형 상관없이 다니기 좋다. 그리고 조합에 따라 데미지도 좋은 편이다.
お手並み拝見といこうか。騒乱の憩い。お手並み拝見といこうか。
평행 이동 능력을 따라 올 캐릭터가 없다. 나타에서 특히 기동력은 최상이다.
사실 삼 년차 부계정도 캐릭터 키우기 바쁘다. 계속 여러 캐릭터를 뽑아봐야 성장 밸런스에 좋지 않다. 성유물도 없고 캐릭터 특성작의 할게 산더미처럼 있다. 하지만 차스카를 꼭 뽑으라고 말하고 싶은 이유가 있다. 다음 영상을 보고 깊이 생각해 보길 바란다.
방랑자 카즈하 키니치 없던 나날이여. 눈동자 한번 먹으려고 맵스를 켰던 그날. 방랑자 없던 꼬움을 댓글로 조롱받던 날들이여. 지금이야 블라인드 처리 글로 바뀌었지만 뉴비 시절에는 상처뿐인 맵스였다. 맵에 떠있는 눈동자를 보면서 공략을 찾았을 뿐인데 상처만 가득했던 나날들. 조금이라도 높은 지형에 있는 눈동자는 방랑자로 먹어야 하는 공략인 것 마냥 우리의 노력은 웃음거리였다. 시밖에 웃기네 크크크크크.
차스카의 경우 수직 상승에는 부족한 이동 성능을 가지고 있다.
じゃあ行くよ。
그래서 나는 실론인으로 나타 일부에 있는 광석을 채집한다. 하지만 이 부분은 살용 기믹으로 해결할 수 있고 대체가 쉬운 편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차스카의 경우 사용할수록 차원이 다르다고 느낀다. 최근 광석런의 필요성이 더욱 절실해졌기에 일 년 미만 뉴비라면 앞으로 이 년은 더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평행 이동에 있어서 차스카를 뛰어 넘을 캐릭터가 나올 거란 생각이 별로 안 든다. 차스카는 서브 캐릭터 조합으로 다양한 재미도 있고 데미지도 강한 편이다. 헉의 실드 적들에게 강하기 때문에 여러 콘텐츠 공략에 쓰임새가 좋다. 유유자적하게 광석런 하면서 티바트 풍경도 즐기고 성장시켜야 할 무기들이 많고 광석이 필요하다면 다른 거보다 필수로 뽑아야 하지 않을까.